스포츠 폭력 예방 및 대처 가이드. 스포츠 폭력, 이제는 그만. 촉이 남다른 정 코치가 이상한 기운을 감지하고 빛의 속도로 달려가요. 지도자는 늘 어디선가 가혹행위가 일어나고 있진 않은지 우사인 볼트처럼 뛰어다녀야 해요.
너 내가 저번에 뭐라 그랬어? 째려보지 말라 그랬지. 눈 깔으라 했지. 너
선수 간 폭력이 벌어지고 있어요. 이대로 뒀다간 울트라 강펀치 날아갈 기세예요.
라고 했어. 했어 안 했어?
뭐 하는 거야? 넌 몇 대 때렸고 넌 몇 대 맞았는지 하나 둘 셋 하면 얘기하는 거야. 하나 둘 셋! 열 대!
야, 내가 언제 할 때 때렸어?
아니, 저번에 때린 것까지 합해서요.
이런 oh my god 김치 상습범이었어요.
너 열 번 맞을래? 열 번 사과할래?
열 번 사과하겠습니다.
사과해.
미안하다.
야! 진심을 담아서 해야 될 거 아니야?
미안하다. 내가 잘못했다. 미안하다.
역시 정 코치는 딜을 잘해요. 단번에 상습범이 사과를 해요.
미안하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너 이 다음에 또 보복하거나 그럼 진짜 가만 안 있는다.
예.
너희도 선배 말 잘 듣고.
예. 네.
지도자의 훈계, 감정 표현의 결과에 따라서 선수 간 폭력이 발생할 수 있음을 주지하여야 한다. 지도자는 선수 보호의 책임이 있기에 훈련장, 운동부실, 운동장비 보관실, 라커룸, 기타 장소를 상시 관리 감독한다. 선수 폭력을 사전에 인지하게 되었을 때 어떤 경우라도 묵인, 간과, 회피해서는 안 된다. Oh my god. 김 코치가 웃통을 벗기고 기합을 줘요. 이십 분, 사십 분, 한 시간. 지 기분이 풀릴 때까지 계속하는 것 같아요.
선생님, 저희가 무슨 이유로 한 시간씩이나 개업을 받아야죠?
너 지금 나한테 덤비는 거야? 이 자식 이게.
아니, 그게 아니고.
엎드려 뻗쳐. 뻗쳐 이씨.
김 코치 뚜껑 열려요. 기강을 잡아야겠다 생각해요. 정의의 사자 정 코치가 출동했어요.
김 코치님, 너는 학생이 지각한 죄. 너는 학생이 성적이 잘 안 나온 죄. 너는 코치님 말씀을 안 들은 죄. 그리고 너는 선수들끼리 싸운 죄. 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고 기합을 주시기 바랍니다.
김 코치는 억울해요. 교육을 위한 건데.
반성한 사람만 모두 일어나.
하지만 지도자는 교육 목적과 훈련 기준을 명확하게 정할 줄 알아야 해요.
이놈의 새끼들, 너희 오늘 운 좋은 줄 알아라. 자, 지금부터 내가 동작 그만 할 때까지 계속 뛴다. 밤이 되건 새벽이 되건 내가 그만하라고 할 때까지 계속한다. 실시.
김 코치님!
<clears throat> 자, 너희들이 오늘 할 훈련은 앞구르기, 옆구르기, 오래 달리기, 매달리기 등이다. 고로 여러분들의 체력 향상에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한다.
아, 잘하셨습니다.
훈련 내용을 미리미리 알려주니 운동할 맛 나요. 불만도 없어요. 지도자는 선수가 감당할 수 없을 정도의 신체적, 정신적 고통을 주는 과도한 훈련 등은 지양해야 한다. 지도자는 사전에 선수에게 훈련 및 시합의 목표와 방법, 과정에 대해 설명하고 충분한 의견을 수렴하여야 한다. 지도자는 과학적이고 교육적인 지도 방법을 통하여 개인과 팀의 기량 및 경기력을 향상시키도록 노력하여야 한다. 지도자 본인이 선수에게 폭력을 행하였을 경우 피해 선수에게 즉시 사과를 하고 재발 행동을 하지 않아야 한다. 선수 자세 교정을 위한 지도자의 접촉. 이건 지도자 입장에서도 불편하긴 마찬가지예요. 안 해줄 수도 없고 해줄 수도 없고 어쩌라는 건가요?
아, 임마, 이 뱃살 때문에 근육 잡기 힘든 모양이구나. 이 복근 만들 생각을 않고.
게다가 학생이 부상까지 당하면 지도자는 응급처치를 위해 신체 접촉을 할 수밖에 없어요.
저 다리는 안 다쳤는데요.
가만히 있어. 이 근육이 다 뭉쳤잖아. <laughs> 어, 너희들은 나가서 쉬고 있어.
하지만 선수가 불쾌감을 느끼면 배려가 아니에요.
저 코치님, 저 다 괜찮아졌어요.
너가 왼다리에 근육이 많아서 균형 잡기 힘든 모양이구나.
짜증이 솟구쳐요. 만지지 말라고 소리치고 싶어요.
김 코치님! 아, 뭐 하시는 거예요? 아니, 학생의 민감한 신체 부위를 만질 땐 물어보고 하셔야죠. 너 불쾌해, 안 불쾌해?
조금.
아, 불쾌하다잖아요.
아, 빨리 정식으로 사과하세요.
김 코치는 응급처치를 해준 것뿐인데 또 억울해요.
미안하다.
하지만 지도자는 신체 접촉 시 선수의 의사를 먼저 묻고 불쾌감을 주지 않는 범위 안에서 행해야 해요. 탈의시킨 상태로 훈련 또는 기합을 주는 등 성적 굴욕감을 느낄 만한 행위를 해서는 안 된다. 지도자는 훈련 중 마사지 등 신체 접촉을 해야 할 경우 반드시 선수에게 동의를 구한다. 지도자는 성과 관련된 여러 가지 추측성 오해를 일으키지 않도록 훈련 스케줄 및 장소, 대상 등을 투명하게 공개해야 한다. 지도자는 선수 간 성폭력 예방을 위해 선수들의 심리 상태와 신체적 변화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성폭력 발생 시 즉시 관련 기관에 신고해야 할 법적 의무가 있음을 명심해야 한다. 운동도 잘하고 공부도 잘하는 엄친아 선수. 지도자 입장에서 안 예뻐할 수가 없어요. 자꾸 따로 만나게 돼요. 저런 시베리아에서나 벌어질 상황, 운동할 맛 떨어져요.
이번 대회에 출전할 선수로 난 너를 생각하고 있어. 그만큼 내 기대에 부응해 주기 바란다. <laughs>
네, 선생님.
김 코치의 편애에 선수들이 분노해요.
아이씨.
확 때려칠까도 싶어요. 역시 우리의 정 코치가 출동했어요. 어디까지가 훈련이고 어디까지가 애정이며 어디부터가 오버일까요?
아, 임마, 이 뱃살 때문에 근육 잡기 힘든 모양이구나. 이 복근 만들 생각을 않고 다리 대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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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코치님, 저 다리는 안 다쳤는데요.
가만히 있어. 이 근육이 다 뭉쳤잖아.
이럴 땐 어떻게 해야 될까요? 뿌잉뿌잉!
대한체육회 스포츠인 권익센터로 신고할 경우 선수위원회 규정에 의거 자격정지, 영구제명 등 강력한 징계가 이루어진다. 신고자나 상담자의 경우 비밀 보장이 된다. 선수를 지도하는 중 실수로 선수의 신체 일부를 만지게 되었다면 그냥 지나치지 말고 즉시 사과를 해야 한다. 또한 지도자가 가해자인 경우 즉시 사과를 하고 재발 행동을 하지 않아야 한다. 성폭력과 관련된 모든 문제 제기나 사건은 모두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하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해야 한다. 성폭력이 발생했을 때에는 반드시 관련 기관의 상담 또는 신고를 통하여 도움을 받아야 한다. 성폭력 예방을 위한 교육과 훈련 환경을 만들고 유지하며 성폭력 예방법 및 대처법을 인식하고 이를 준수해야 한다. 의무적으로 성폭력 예방 교육에 적극 참여해야 한다.
이번 대회에 출전할 선수로 난 너를 생각하고 있어. 그만큼 내 기대에 부응해주기 바란다. <laughs>
네, 선생님.
아이씨.
이럴 땐 어떻게 해야 될까요? 뿌잉뿌잉!
지도자는 선수들의 공정한 시합 출전 기준을 마련해야 한다. 지도자는 특정 선수를 편애하면 안 되며 훈련 시 모든 선수들에게 골고루 시간을 할애하여 지도해야 한다. 지도자는 개별 선수 및 운동부 전체와 정기적인 대화 및 상담의 장을 마련하여야 한다. 합숙 시 청소, 빨래, 설거지 등의 일은 특별한 이유가 없는 한 반드시 선수들이 공평하게 하도록 지도해야 한다. 지도자가 선수에 대한 훈련이나 교육 과정 중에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하여 지속적인 육체적, 정신적 스트레스를 받을 때 대한체육회 스포츠인 권익센터로 신고나 상담을 통해 도움을 받도록 한다.
대한체육회 스포츠인 권익센터로 연락하세요. 몸도 마음도 개운해진답니다. 지금까지 메뚜기 동생 사마귀 정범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